열심히 하십니까, 형님? 니 나와도 되나?
아, 안 되죠, 형님.
<laughs> 안 되는데.
저는 안 됩니다, 나오면. 저는 나오면 안 됩니다, 이게.
<laughs> 아니, 모자이크 하는 건 상관없잖아.
아, 뭐야, 그 상관없죠. 형님, 나 유튜브 촬영 때문에 오신 건데, 이게. 형님, 근데 폰 좀 장비 좀 좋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꼬신 것 같은데.
아, 이런.
밥 먹고 이태원 좀 걸어다니드려. 영상이 이태원 뭐, 가면 넘칩니다, 이게. 뭐 촬영할 거 좀 있을걸요, 형님. 형님, 이태원 가겠습니다.
근데 요새 학교 애들 만나나?
뭐 애들 올라오면 만나죠, 형님.
그냥 술 한잔 하고, 뭐 자고.
네.
아직까지 영양가 없이 사네.
아무 영향가 없습니다.
여자친구는 있고.
아, 있습니다, 형님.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오늘 가는 거 소개 좀 해주고 좀 해도.
형님, 전 잘 모릅니다, 이쪽 가서 형님 찾아야 됩니다, 가서.
<laughs> 게스트 망이네. 아.
게스트 아닙니다, 형님, 저는.
<laughs> 이태원 자주 가잖아.
자주 안 가요, 형님.
니 외국인들이랑 자주 논다며.
근데 이태원 말고 그 동네에서 놉니다.
<laughs> 동네에 무슨 외국인 있나?
그죠?
나고 있다던데?
극한 직업 보였습니다, 형님, 극한 직업. 마곡 그 LG 앞에 찍어갖고.
아 진짜. 아, 그럼 사람들 오네? 그럼 오겠네.
좀 오죠, 형님.
아 나도 마곡 가고 싶다.
그 R&D 센터 아니에요, 근데?
어, 똑똑한 사람들 많이 가네.
아, 형님, 이 정도 됩니다. 그 가서 바로 저 크리에이터입니다. 이러면 바로 나오죠.
<laughs> 어, 니 유튜브 좀 보나?
LG 홍보 영상. 참, 아무것도 안 봅니다, 형님.
진짜?
네. 전 폰 아예 안 만집니다, 형님, 잘 그래.
내 거는 보나?
아, 형님, 그거 가끔씩 봤죠? 준석이가 보길래.
지혜,
네.
소녀 팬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
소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소녀 팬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할게.
소녀 팬님들, 안녕? 반가, 반가. 네, 이러면 안 좋아합니까, 형님?
아, 좋아하지.
형, 여기가 진짜 개맛집입니다. 야고만두.
진짜?
이거, 와, 진짜 개맛집이에요. 클럽 같은 사람 다 여옵니다.
<laughs> 어, 야고만두 클럽도 가나?
네. 클럽 가끔씩 가죠, 형님.
오, 낮에 하는 클럽은 없나?
아, 형님, 아쉽게도 그런 거 없습니다. 형, 오늘 뭐 드시고 싶으세요, 형님? 와, 특별한 거 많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음식. 양고기 남아프리카 막 공화국 거기서 먹는 샐러드랑.
오, 양고기. 와, 야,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거.
그거 가실래요?
어.
알겠습니다. 냄새 개 오집니다. 아니, 남아공에 온 것 같아요. 뭐 안에 막 느낌이야.
<laughs> 야, 그건 되게 맛없다는 의미 아니가?
아예 맛없진 한데 느낌 몽환적입니다.
아, 어. 근데 그건 인도 아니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라고?
어.
야, 오시리스 만났으면 좋겠다, 거기서. 오, 오, 이게 뭔데, 이거?
와, 여기 막 이슬람 막 이런 거 하네요. 사원. 뭐 이슬람 사원일걸 여기요. 나중에 내려가고 이런 거 돌아다니는 형님 뭐 신기한 거 많을걸요, 이태원에.
오, 이슬람 사원.
Can't hold us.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우리를 잡을 수 없어. Can't hold us. People say la la la.
할랄 푸드.
와, 이런 거.
<laughs> 오, 먹어봤나?
<laughs> 이천쌀. 이천쌀보다 맛있을 수도 있지.
먹방 형이 요새 누가 제일 잘 나간대, 먹방.
배구리지.
먹방 안 하네.
<laughs>
와, 형이 밀리터리 한개 잘하는 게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진짜.
와, 씨, 레알 밀리터리다.
오.
아부다비 가야 되겠다. 예, 아부다비.
아니, 문화항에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아. 형이 다 진짜.
와, 진짜 TV도 내셔널 지오그래피 틀어주네. 오, 좋아.
일단 걸어줘, 형님. 맥주 한잔 하실래요?
이거 하고 하나 더, 그러면. 오, 나왔어요. 빅 웨이브 콜라. <laughs> 내셔널 지오그래피를 보면서.
맞아.
야, 이건 존나 맛있다. 이거 이건 맛있다. 가격 자체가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가격이야. 아, 소세지. 오, 오, 이거.
편해, 편. <laughs> 무슨 말이야, 이거?
<laughs> 야, 소세지가 아닌데?
그 뭐야?
아, 약간 순대 느낌도 나고. 근데 소세지는 맞겠지. 야, 근데 이게 예전에 먹던 저급한 그 맛이 아니고.
네. 아, 핫플레이스. 말레이시아다.
그러니까 왜 하플?
다음에 저녁에 오시면 저녁에 합방하죠. 저녁에.
아니, 근데 그거 먹고 난 거 같아.
파스타인가 뭐. 해 파스타 먹을까요? 이거는 한 명 쓴다고 3명 돌리고.
왜 감자는 이렇게 남기는데? <laughs> 잘 먹었습니다. 수지네. 그래서 연락 못했는데. 여기가 프로스트구나. 길 자주 가나 여기. 입구에서 튕기나 혹시? <laughs>
어서 오십시오.
이태원에 나타난 배구리 이러고 같이 찍어야 되는데, 아. 표주박 이런 거 들고 막 다 깨면서 막 그냥. <laughs> 막 뚝배기 깨러 왔다, 뚝배기 깨러 왔다. 표주박 한 10개 정도 들고 있고 내가 하나 깨면서 막. 여기 카카오 친구들이 있는 데네 여기가. <laughs> 카카오 프렌즈는 좀 오타쿠라기 좀 그렇지 않나? 니도 집에 저런 거 있니? 하나씩 있지 않나?
남자 바지 한 개만 들고.
근데 여기 이태원이라 그런지 뭐 메뉴가 영어로도 잡혀있네.
전자랜드.
전자랜드. 전자랜드.
오리온스.
오리온스. 야고만두, 새우만두입니다. 짭짤하네. 맛있다. 중국에 가면 이런 만두 있는데.
맞아.
맞죠?
응. 오.
새우가 있습니다. 나중에 꼭 오세요. 저랑 오실래요?
오, 그러면 좋습니다.
<laughs> 이러면 좋다고?
박력이
나랑 오자. 새우 만두 먹으러.
얘네들
이제 제가
경쟁사 만만치 않다.
채널을 official을
시장 조사하는
없다.
And we're gonna. Hi, I'm Melina <laughs> from Korean Reaction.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for having the interest in see us in real life and for coming tonight.
Is there any problem with you right after you come back to Germany because of your emptiness so long time?
와, 진지하다.
No, not really, because I 한국인들이 알아요. 있어요? 아직 있어요. 네, 그리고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냥 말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laughs> 아, 읽기는 어려워. 괜찮아요. 듣기 잘했어요. 하지만 말하기는
I think you're very good.
지금 마무리 인사 한번 하자. 오늘 멜리나 보고 어땠는데 기분이 좀?
아, 오늘 재능이 덕분에 멜리나 보고 심쿵했습니다.
심쿵했나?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 주시면 바로 버선발로 뛰나가겠습니다.
나오긴 나왔는데 그 사람들 완전 초집중 모드 아니었나 거기?
아, 저 신세계 봤죠, 신세계.
<laughs> 와, 진짜 말도 못 꺼내겠더라. 와.
사람들 진짜.
폭풍 질문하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빛나는 별은 배굴입니다.
<laughs> 오늘 잘 마무리하고 이제 구미로 내려가겠습니다. 출근해야 돼가지고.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얍! 뿅!
왜 웃깁니까?